이 부 순서 비슷하게 결혼식을, 오늘 결혼의 주례 말씀입니까? 아, 모든 사람이 언젠가 결혼할 거고 이미 결혼했던 사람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결혼을 돌아봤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 홈즈 앤 라헤 스트레스 스케일이라는 게 있어요. 어, 저도 이게 이거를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지, 이, 활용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남이 이용했던 것만 듣지 않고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스트레스 받는 걸 정리해놨더라고요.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일 위서부터 십 위까지만, 칠 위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위는 뭘까요? 배우자의 죽음입니다. 이게 스트레스 백 퍼센트입니다. 백입니다. 이 위는 이혼입니다. 이혼. 삼 위는 부부관계 분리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이혼을 하지 않으면 따로 사는 거죠. 그죠? 사 위가 감옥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혼 일, 이, 삼 위가 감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스트레스가 훨씬 더 높다는 거죠. 오 위는 가족 구성원의 죽음으로 나왔고요. 육 위는 치명적인 사고나 질병을 가졌을 때. 칠 위가 뭘까요? 네, 결혼입니다. 와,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이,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이 두 사람입니다. 우리 여기 이혼하는 가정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인생의 스트레스를 없애고 싶으면 결혼 안 하면 돼요. 자, 일 번 없겠죠? 이 번 없겠죠? 삼 번도 없겠죠? 오 번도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칠 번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가 결혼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어, 그리고 우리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지 압니다. 여러분, 근데 팔 위를 제가 적지 않았습니다만 팔 위는 뭐냐면요, 직장에서 해고될 때입니다. 해고될 때. 그러면 해고되는 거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면 해고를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요? 직장을 안 가지면 되죠. 사람 그럴 수 없잖아요. 맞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혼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 주셨는데 우리가 이제 결혼을 너무너무 이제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나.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laughs> 말씀을 준비하다가 자꾸 눈물이 나고 이래갖고요. 오늘 좀 이렇게 좀 읽는 식으로 좀 하겠습니다. 제 스타일 아니게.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준비하냐, 하나님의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아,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사원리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이렇게 사영리를 읽어주도록 이렇게 제가 좀 준비했습니다. 어, 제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고요. 모든 아름다움에는 황금 비율이 있듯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에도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제일 원리. 하나님은 가정을 창조하셨으며 가정을 위한 놀라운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가정의 창조입니다. 오늘 이제 주제 말씀인데요. 여호와 하나님의 아담을 깊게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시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게 인류 최초의 결혼식이었고 결혼식의 주례 말씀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가 하나님이 주셨던 주례 말씀이셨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결혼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뭘까요? 조금 전에 하나님께서 결혼을 창조, 가정을 창조하시고 첫 번째 주례말씀 주신 게 뭐냐면 하나 되라는 것이 하나님이었습니다. 결혼은, 결혼을 향한 목적은 하나됨입니다. 왜냐하면 부부는 본질적으로 원래 하나였습니다. 아담에게서 하와가 나왔습니다. 원래 하나였죠. 아담을 잠들게 하신 후에 갈비뼈를 취하여 하와를 온전한 새로운 인격체로 만드시고 한 몸을 이루도록 계획하셨습니다. 성경에 잠들었다는 표현은 부활을 전제로 한 죽음을 상징할 때가 많습니다. 스데반이 잠드니라. 그는 부활이죠. 하나님 우편에, 보좌 우편에. 아담을 죽게 하시고 하와의 재료인 갈비뼈를 꺼내시고 다시 살리시며 하와를 보여주셨습니다. 부부는 죽음을 공유할 정도로 하나됨을 지향하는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아담과 하와는 독립적이면서도 영적, 정신적, 육체적 하나가 되도록 명하셨고 처음에 둘은 하나된 기쁨을 누렸습니다. 얼마나 좋았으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라고 했을까요? 그렇다면 하나됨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됨이란 같은 집에서 살고 같은 이불을 덮고 자고 한솥밥을 먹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격이 같거나 취미가 같거나 직업이 같아지는 것만으로 하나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다. 참된 하나됨이란 같은 주인을 섬기기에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같은 목적으로 한 방향을 바라보고 살아감을 의미합니다. 그림으로 설명하자면 알콩달콩 서로 바라보며 사는 거에서 창조주께 함께 나가는 것입니다. 이거 빵 터질 줄 알았는데요. <laughs> 조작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너무나 다른 두 사람이 실제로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요? 뭐 하나 된다. 너무 좋죠. 뭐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을 보시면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Missus Lee, I believe you have some words to say about the dearly departed.
I'm not going to sing praises for my late husband. Not today. Neither am I going to talk about how good he was. Enough people have done that here. Instead, I want to talk about some things that will make some of you feel a bit uncomfortable. First off, I want to talk about what happened in bed. Ever had difficulty starting your car engine in the morning?
Well, that's exactly what David's snoring sounded like. But wait, snoring wasn't everything. There was also this rear end wind action going on as well. Some nights, it would be so forceful, it would wake him up. What was that? He would ask. Oh, it's the dog, I would say. Go back to sleep, dear. Oh, you might find this all very funny, but towards the end of his life, when his illness was at its worst, these sounds indicated to me that my David was still alive. And what I wouldn't give just to hear those sounds again before I sleep. In the end, it's these small things that you remember, the little imperfections that make them perfect for you. So to my beautiful children, I hope one day you too find yourselves life partners who are as beautifully imperfect as your father was to me.
어, 싱가포르에서 가정협회에서 만든 영상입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imperfection이라는 단어였습니다. 불완전, 결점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부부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내 눈에 보이는 상대의 불완전 때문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상대의 불완전함을 고치려 하면 서로는 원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많이 보여주셨죠? 원수로. 왜냐면 그걸 이 사람이 다 좋은데 요거만 고치면 되겠다고 다들 기대감을 갖습니다. 부부 상담을 하고 부부 세미나를 가보면 다 이 문제입니다. 다 이 사람 괜찮은데 요거 고쳤으면 좋겠다. 근데 상대의 불완전함을 고치려면 서로는 원수가 됩니다. 근데 오늘 이, 이분의 그 아내의 고백처럼 내게 보이는 상대의 불완전함을 나의 장점으로 돕는 마음을 가질 때 부부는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아내랑 같이 결혼해서 이게 왜 사람들한테 전화 걸면 되지 전화를 안 하지? 전화 걸면 돼 이렇게 자꾸 안 하는 거예요. 보니까 살아보고 나서 나중에 알았어요. 먼저 전화를 걸어 하는 것들을 쉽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장인어른이나 장모님한테 전화 걸 때도 되게 미룹니다. 아, 전화, 전화 걸어야 되는, 전화 걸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사람의 그게 이제 결, 약점이죠. 임퍼펙트한 부분이죠. 그래서 지, 지금 어떻게 하면 제가 먼저 전화 걸어서 장인어른과 장모님 수다 다 떨고 바꿔줘요. 왜냐면 그게 저의 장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의 불완전함을 나의 장점으로 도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 부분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배우자는 beautifully imperfect한 사람입니다. 그거를 보고서 내가 도와야 되겠다. 이게 돕는 배필이 갖고 있는 마음이죠. 하나님 목적을 지킨, 하나님 목적을 그 지켜가는 그 가정. 그러니까 부부의 하나됨을 지속적으로 지켜갈 때 가정의 행복, 행복도 자녀 교육도 정서적 안정감도 따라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가정들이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고 살아갈까요? 그 이유는 제이 원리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제이 원리입니다. 사람은 이기적이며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가정에 대한 목적과 상관없이 살아가며 부부의 하나됨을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어서 주므로 내게 내가 먹었나이다. 선악과를 먹은 후에 부부 사이는 깨졌습니다. 더 이상 뼈 중에 뼈가 아닙니다. 영원한 죽음으로 몰아간 원수가 되었습니다. 부부의 깨어짐은 곧 가정의 깨어짐이 됩니다. 여러분, 좀 부끄럽지만 우리 집안에 있었던 일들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집안에는 형제간의 살인이 있었던 집안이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 중에 되게 존경받는 어른이 술 취해서 벌거벗고 자식들 앞에 추태를 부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두 딸 사이에 근친상간으로 대를 지었습니다. 첩을 여러 두신 할아버지가 많으셨습니다. 저희 집안에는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서 자녀를 두신 분들 계셨습니다. 그리고 부하의 아내를 빼앗고 그 부하를 죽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눈치가 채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집안 얘기가 아니라 어떤 한 집안의 이야기가 아니라 인류 전체 조상에 대한 성경에 나온 이야기인 줄 알, 눈치가 채신 분은 아시겠죠. 우리 선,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온전한 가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른 가정을 부러워할 것도 부끄러워할 것도 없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이후 사실상 거의 모든 가정이 깨진 가정입니다. 저는 저희 아버님이 알코올 중독이고 도박 중독에서 저는 깨진 가정이라고 했는데 성경을 연구해보니 거의 모든 가정이 깨진 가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백 가정 중 본을 삼아 따르고 싶은 가정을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연애 신혼의 달콤함으로 시작했다가 어려움을 겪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우리 가정만 어렵고 힘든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아름다운 부부관계, 행복한 가정을 세울 수 있을까요? 그것은 제삼 원리에 나타나 있습니다. 제삼 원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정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목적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준비가 완벽, 완벽하게 되어 가정을 이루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사랑해서 결혼하고 함께 있고 싶었지 결혼의 목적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모 씨의 모 아들 모승재 군의 얘기입니다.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었는데 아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모 씨의 아들 모 전도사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 전도사 한 분 계시죠? 과거 상처로 인해 가정을 이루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얘기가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정감이 없을 때 생기는 불안감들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불안해합니다. 가정의 목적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결혼했는데 너무 늦어버린 것일까요? 물 좀 줘. 내가 이, 왜, 어, 제 아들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나오는데 너무 늦은 시간이란 없습니다. 남편의 역할, 아내의 역할, 아버지의 역할, 어머니의 역할 지금부터 배우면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완벽한 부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성장하는 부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겸손히 나아가십시오. 과거를 용납하고 떠나기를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녀를 낳고 키우기를 기대하십시오. 부부의 사랑이 자녀 교육의 최선의 길임을 인식하십시오. 그러나 이상의 세 가지 원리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제 네 번째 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신 하나님 나라가 부부와 가정에 임하도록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 즉, 즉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기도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자원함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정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도록 내어드리는 삶이 이루어져야 깊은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온 세상의 왕이신 그분이 직접 공급하시고 직접 인도하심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한다는 것은, 임한다면 무엇이 바뀌게 될까요?
첫째로 부부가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패하면 인간적인 모든 수고, 찰나적 행복의 수고도 찰나적 행복에 머물 뿐이고 깊은 만족감과 안정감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게 신혼 때 아니면 연애할 때 해외여행도 다니고 수없는 이벤트를 하는데 늘 싸우면서 불안해하는 이유는 어, 이벤트를 잘 못하는 남편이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는 삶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하게 된다면 두 번째로 부부의 하나됨의 우선순위를 놓치지 않는 삶을 지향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에는 부모도 그리고 자녀도 나의 꿈도 재물도 그 어떤 것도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결혼하면 우선순위의 변화에 따른 결혼 이전과 아주 다른 큰 신분의 변화를, 변화가 있음을 인식해야 됩니다. 많은 어려움 중에 결혼한 이후에도 예전에 꿈을 쫓으면서 그냥 결혼 생활을 한다고 했을 때 두 사람은 몇 년 지나면서 이혼을 머릿속에 그리게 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둘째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가정은 부부의 하나된 사이에 아무것도 끼어들지 않는 관계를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셋째로 자신의 존재에 대한 책임의식을 깊이 생각하며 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 어떤 직위나 자리를 내려놓으면 그 자리는 누군가 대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남편, 아내, 아버지, 어머니의 존재감은 대체가 불가능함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결혼은 큰 행복, 행복감도 주지만 큰 책임감도 따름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어떤 회사 큰 사장도 그 사람이 물러나면 다른 사장이 합니다. 저는 이 가까운 교회도 제가 없다면 누군가 가까운 교회를 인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영이, 종원이, 우리 아버지 역할은 어느 누구도 할 수가 없습니다. 민선미라는 사람의 남편 역할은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우리의 첫 번째 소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두 그림은 하나님 나라 가정에 대한 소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신이 꿈꾸는 가정은 어떤 모습이길 원하십니까? 이 두 사람. 네. 왼쪽에 있는 그림은 예수 그리스도가 알긴 하지만 모든 중심이 우리 가정의 행복이 중심이 된 가정입니다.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의 주인이고 가정의 모든 행사는 주님께 맡겨서 주님께 묻고 사는 가정입니다. 자, 두 사람을 보겠습니다. 어느 그림에 속하게 되길 원하십니까? 아, 오른쪽인가? 아, 이쪽은 오른쪽이군요. 아, 오른쪽입니다. 예, 오른쪽이라고 정답을 내가 미리 준비해봤습니다. 아, 왼쪽이면 여기서 멈춰야, 멈춰야 됩니다. 어, 오른쪽. 다음과 같은 진실된 기도로 예수님을 당신의 가정의 왕으로 초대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가정의 왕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셔, 되어 주셔서 예수님이 함께하는 우리 집은 궁전이 되고 우리는 왕자와 공주가 되어 가정의 크고 작은 모든 일을 왕께 묻고 맡기며 기꺼이 다스림을 받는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지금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기도드립니다. 이 기도가 마음에 드십니까? 네. 그렇다면 선의를 보면 눈물 나고 병을 보면 웃음이 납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이 기도가 마음에 드시면 그렇다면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래서 지금 다른 분도 같이 따라해 주셔도 되고요. 결혼하신 분, 그리고 결혼하실 분들은 언젠가 내가 이런 가정 이루고 싶다 말씀하시면 된답니다. 그래서 두 분은 특별히 소리내서 이 시간에 제가 끊을, 끊어서 읽을 때 기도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가정의 왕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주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가정의 왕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어 주셔서
예수님이 왕이 되어 주셔서
예수님이 함께하는 우리 집은 궁전이 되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우리 집은 궁전이 되고
우리는 왕자와 공주가 되어
우리는 왕자와 공주가 되어
가정의 크고 작은 모든 일을
가정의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왕께 묻고 맡기며
왕께 묻고 맡기며
기꺼이 다스림을 받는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기꺼이 다스림을 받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지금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진실되게 기도를 드리셨다면 하나님 나라의 가정을 이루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가정의 왕이 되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궁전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집은 남편은 왕자로 아내는 공주로 새로운 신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다로 끝나지 않습니다. 결혼 생활에 여러 계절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신혼기가 있지만 그 뒤에 어린 자녀 양육기, 사춘기 자녀 양육기, 중년기, 둘만 남는 기, 홀로 남는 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동화는 결혼식으로 끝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배울 수가 없죠. 이것을 누군가 조사를 했는데 결혼의 행복도와 만족도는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혼기에서부터 계속 내려가서 어디까지 내려가면 중년기까지 내려갔다가 둘만 남는 시기. 여러분 저를 부러워하셔야 됩니다. 둘만 남는 시기, 집에 가도 자녀들 없고 고양이만 반겨주는 이런 둘만 남아서 둘만 시간을 보내는 이 둘만 남은 새로운 허니문을 갖고 있는 둘만 남는 시기까지 있다는 것입니다. 결혼 생활은 고비의 연속이기도 합니다. 부부 안에 생기는 문제는 스스로 해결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어려움을 나누고 서로 세워주는 가정 공동체는 무척 필요합니다. 이번 주부터 가정을 중시, 중요시하고 진솔한 나눔을 가질 수 있는 가까운교회 나가셔서 목사님의 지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나오셨으니까 환영합니다.